그랬습니다. 은혜라고 하는 찬양을 제가 이번에 고르게 됐는데요. 예전에 찬양 예배를 드릴 때, 그때 찬양 예배 드리기 그 중간 시간에 식사하고 기다리는 시간이 있는데 우리 방송실에서 인상교 집사님이 은혜라고 하는 찬양을 연속 듣기 뭐 이런 걸로 틀어놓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딱 틀어놓고 하는데 앉아 계신 우리 장로님을 위시해서 성도님들이 그날따라 이렇게 또 앉아서 예배를 준비하시더라고요. 근데 앉아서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이 은혜를 따라 부르시는데 그 은혜를 따라 부르는 모습을 보고 제가 은혜가 됐습니다. 네, 그래서 꼭 한번 주일날 같이 불러야겠다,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 찬양 같이 준비했습니다. 같이 이 시간 우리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은혜, 우리가 함께 누리고 지나오고 지금 머물러 있는 이 순간 예배의 모든 시간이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임을 이 시간 고백하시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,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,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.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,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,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. 모든 것이, 모든 것이 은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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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없는 은혜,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, 은혜였소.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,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, 어린아이 시절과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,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.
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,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, 복음을 전할 수 있는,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,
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.
모든 것이, 모든 것이 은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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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없는 은혜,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, 은혜요. 모든 것이, 모든 것이 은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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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없는 은혜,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, 은혜. 우리 한 번 더, 모든 것이, 모든 것이 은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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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없는 은혜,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, 은혜요. 한 번 더, 모든 것이, 모든 것이 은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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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없는 은혜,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, 은혜요. 우리의 목소리로 모든 것이 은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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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없는 은혜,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, 은혜였소. 모든 것이, 모든 것이 은혜, 은혜였소. 우리 마지막으로 모든 것이, 모든 것이 은혜, 은혜였소. 은혜였소. 할렐루야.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. 찬양하면서 여러분들이 참 이렇게 하는데, 아, 이것만 끝까지 할까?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참 그럴 때 오면 좀 순종하면 좋긴 한데 어떨까요? <laughs> 네. 좀 한 번 더 불러보고 싶다는 마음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좀 빠른 거 준비했지만 오늘은 그것보다는 이 은혜라고 하는 찬양을 조금 더 깊이 묵상하면서 좀 주님 앞에 한 번 더 나아가는 시간을 간절히 원합니다. 같이 이 시간 고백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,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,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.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, 봄의 꽃향기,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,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. 우리 한번 고백합시다. 모든 것이, 모든 것이 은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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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없는 은혜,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이 모든 것이 은혜, 은혜였소.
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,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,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, 당연한 것 아니라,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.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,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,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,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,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. 우리 고백합시다. 모든 것, 모든 것이 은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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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없는 은혜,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, 은혜. 우리 한 번 더. 모든 것이, 모든 것이 은혜, 은혜, 한없는, 한없는 은혜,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, 은혜. 우리 한번 우리 목소리로 모든 것이 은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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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없는 은혜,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, 은혜였소. 모든 것, 모든 것이 은혜, 은혜였소. 우리 마지막으로 모든 것, 모든 것이 은혜, 은혜였소.
은혜였소. 할렐루야. 어두운 밤 마음에 잠겨 역사의 어둠 짙었을 때에 계명성 동쪽에 밝아 이 나라 여명이 왔다. 고요한 고요한 아침에 나라 빛 속에 새롭다. 이 삶 속에 얽혀 이 땅에 생명탑 놓아간다. 옥토의 뿌리는 옥토의 뿌리는 깊어 하늘로 줄기가지 솟을 때 가지 엉마늘에어 그 열매 만민이 산다. 고요한 고요한 아침에 나라 일꾼을 부른다. 하늘 씨앗이 되어 역사에 생명탑 이어가리. 맑은 샘 줄기 용솟아, 맑은 샘 줄기 용솟아 거칠은 땅에 흘러 적실 때 기름진 푸른 벌판이 눈앞에 활짝 트인다. 고요한 고요한 아침에 나라 새하늘 새 땅 길이 꺼지지 않는 인류의 횃불 되어 타거라. 고요한 아침에, 고요한 아침에 나라 새하늘 새하늘 새 땅 길이 꺼지지 않는 인류의 횃불 되어 타거라. 한 번 더. 고요한 고요한 아침에 나라 새하늘 새 땅 길이 꺼지지 않는 인류의 횃불 되어 타거라. 우리 한 번 더. 고요한 아침에 나라 새하늘 새 땅 길이 꺼지지 않는 인류의 횃불 되어 타거라. 우리 한 번 더. 고요한 고요한 아침에 나라 새하늘 새 땅 길이 꺼지지 않는 인류의 횃불 되어 같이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. 하나님, 우리 대한민국을 고요한 아침의 나라로, 열방의 빛을 비출 주님의 등불로 우리나라를 세우신 줄 믿습니다. 하나님, 이 사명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. 특별히 우리 새빛교회는 베트남 땅을 또 맡겨주시고, 특별히 그중에 퀴년 지역을 맡겨주셔서 하나님, 그 땅에 10년 넘게 우리가 복음의 씨앗을 뿌리고 있는데 그 땅도 주님의 복음의 빛이 밝아져서 그 땅이 생명을 얻고 주님 앞에 돌아오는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달라고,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이 복음의 은혜 주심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특별히 6월 한 달 주님 앞에 보내도록 인도하여 달라고 우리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시고요.